자, 여러분, 세븐나이츠 리버스 요즘 쫄작 관련해가지고 루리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지금 저는 2초월이거든요. 쫄작 좋아봤자 이거 뭐 6초월 정도 해야 되겠지. 특히 제가 지금 악몽 스테이지 6 이상 돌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강했습니다. 그런데 혹시 몰라가지고 공성전 준비를 하는 김에 세팅을 한번 하고 실험을 해봤는데요. 놀라운 결과 악몽 6 2초월 8졸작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패시브에 약점 공격 확률 증가 2초월 효과가 있죠. 이거를 받아야 가능하기는 합니다. 세부 초월 효과를 보면 4초월 때 약점 공격 20% 이게 있거든요. 이것도 상당히 중요해 보이기는 해요. 아마 악몽 11 이런 데 가가지고 쫄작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하게도 2초월로는 힘들 것 같고 4초월 웬만하면 6초월 이거 온 다음에 방어 무시 이것까지 받고 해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다? 5성 장신구 파밍이 악몽 6이다. 그걸 2초월 따리로 할 수가 있다. 7졸작, 6졸작이 아닌 8졸작 이거를 물론 나머지 하나는 지금 현재 가장 최근에 나온 사기 캐릭터 테오이기는 합니다. 지금 추적자 4셋으로 하고 있는데 원래는 제가 악몽 6에서 7졸작을 하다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일단 세부 모습부터 보여드리면 이거예요. 테오 지금 6초월이니까 당연히 악몽 6은 그냥 스킬 2번 하면은 애들이 죽어 있습니다. 이거 다음에 룰이 2초월로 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마리 확실하게 죽고 세 마리가 남아있는데 한 마리 지금 죽을랑 말랑 하고 있죠. 여기에서 룰이 스킬을 한번 더 씁니다. 그 다음에 평타로 마무리를 하는 상황이에요. 이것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감은 있거든요. 빠르면 47초, 50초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평타 한 방을 더 하느냐 더 하지 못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기는 하더라고요. 보통은 한 1분 30초 내로 오면은 악몽 6 이상 충분히 파밍을 할만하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보세요. 지금 56초. 시간이 되게 많은 것 같았지만 평균 전투가 50초대 1분 안쪽이에요. 악몽 6에서는 요게 있습니다. 빙결을 거는 애가 1라운드에는 2마리고 2라운드에는 1마리죠. 그래서 지금 룰이 2초월을 1라운드로 하면 확실히 안정적으로 빠르게 잡을 수가 있는데 직접 한번 보니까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남아가지고 루리한테 빙결을 걸면 전복이 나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2라운드에 루리 2졸짜리를 했더니 그때서야 전복이 없이 진행이 됐습니다. 세부 세팅이랑 이런 거 좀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복수자 세팅으로 하고 있어요. 안타깝게도 룰이 약점 관련 추적자 세팅 생각을 하기 쉬운데 이 추적자 세팅으로 치명타율이랑 이거를 세팅을 하다 보면 딜이 부족하더라고요. 추적자의 치명타 확률에 치명타 피해에 이런 것들 세팅을 하려니까 지금 저로서는 답이 안 나왔습니다. 더군다나 레이드에서 파멸의 눈동자는 어느 정도 되면은 웬만하면 안 돌리거든요. 대부분 복소자 돌리기 마련이라서 현재 이렇게 했고, 무기 하나는 치명타 확률, 무기 하나는 치명타 피해 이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이거의 이유는 제가 델로펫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치명타 확률 21%가 맞아있죠. 만약에 이게 아니면은 치명타 피해 말고 치명타 확률 밑에 약점 공격, 치명타 피해 이런 세팅으로 가야겠죠. 이거는 옵션작을 조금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은 있습니다. 다른 무기를 보면 치명타 확률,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가 있죠. 만약에 두 개 다 치명타 확률로 바꾼다면 여기 약점 공격, 치명타 피해 이렇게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기본 2초월에 40%가 있고 4초월에 20% 아직은 못 받은 상황. 그래서 여기 지금 보여있는 이거는 옵션으로 맞춘 35%입니다. 여기에 40%가 추가가 되는 거고, 액세서리를 지금 약점 공격 5성짜리로 했습니다. 여기에 세공을 치명타로 하면 치명타 확률을 조금 더 담보를 할 수가 있겠죠. 지금 현재 델로펫 기준으로 90%까지 맞춘 상황. 세공 잘만 해주면 한 95%까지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또는 4초월이 됐다 그러면 약점 공격 8% 말고 치명타 확률 이거를 해도 되겠죠. 지금은 약점 공격 반지를 6성짜리 이거를 할까 고민 중입니다. 이거는 악몽 10 클리어를 하면 나오는 패키지 구매 시에 6성 장신구 선택할 수가 있는 건데 아직 안 하고 있어요. 아마 이거를 약점으로 하고 5성 치약 반지나 6성 치약 반지를 파밍한 다음에 세공을 하면 확실히 조금 유리해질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일단 5성짜리 8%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있고, 아이템 파밍에 따라서 여기 치명타 확률, 지금 치명타 피해가 6%고 공격 옵션이 없죠. 그래서 복수자 파밍으로 치명타 확률 메인에 치명타 확률, 약점 공격, 치피 이거 붙은 걸 찾던가 아니면 치명타 확률을 빼고 약점 공격을 붙은 거 한 다음에 강화를 한번 해보던가 이럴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지금도 스킬 강화 그냥 스킬 1, 2 다 강화를 해주고 패시브 이렇게 풀강을 해주면 무리 없이 돌아갈 것 같기는 해요. 되게 안정적으로. 스킬 강화석이 조금 귀하니까 기본 공격 여기 붙었을 때 일단은 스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악몽 6이 생각보다 정말 중요해요. 장신구 5성, 불사반지, 부활반지 먹었을 때 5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4성에서 5성 나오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5성 파밍은 힘들지라도 지금 이 게임은 장신구 파밍도 상당히 중요해 보이거든요. 5성 전설, 6성 전설 어떻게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결장 랭크가 달라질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요렇게 하고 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태호는 뭐 볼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루리 여기에서 스킬 쓰면 애들 이렇게 죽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킬을 써서 마무리를 하고 치명타하고 약점 공격 같이 터트리면서 복수자 세팅입니다. 어차피 공성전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루리는 공성전에도 복수자가 좋습니다. 요렇게 되게 원활하게 할 수가 있다. 지금 2초월 기준에서 약점 공격 20% 4초월 했을 때 더 파밍을 할 수가 있죠. 지금 38초 컷. 4초월만 돼도 약점 공격 조금만 더 세팅을 해주면 거의 무조건 약점 공격 치명타 같이 터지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초월 여부에 따라서 되게 안정적으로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딱 보면 요렇게 지금 한 마리가 잡혔죠. 여기에서 그냥 두 번째 스킬 이거 한 다음에 마무리를 해도 1분대 초반 많았을 때 그 정도가 될 겁니다. 이게 테오가 육성이 잘 돼서 지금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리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지금 악몽 6입니다. 여기서 쫄작을 하는 거는 되게 빡센 상황이에요. 악몽 1-1 이걸로 한다고 치면 훨씬 더 빠르게 쫄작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58초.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았지만 58초 컷. 평균 전투시간 38초에서 58초. 이래도 1분이 안 되네요. 2초월인데 이렇습니다. 이게 7쫄작 이렇게 했을 때 루리 말고 다른 거를 하면 그때 제가 막 50초에서 1분 이렇게 평균 전투시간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만약에 제가 7졸작을 악몽 6에서 한다면 훨씬 더 빠르게 가능하겠죠. 루리 플러스 알파, 지금 벨리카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그냥 벨리카 하나 넣어주고 7졸작 원활하게 돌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거를 빼고 벨리카를 하면 그냥 스킬 많으면 3방, 적으면 2방 이 선에서 끝나겠죠. 여기 악몽 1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고요. 이거 한번 한다면 이렇게 그냥 뭐 너는 이미 죽어있다. 이거는 과하죠. 이렇게 그냥 테오로 컷이 되고 그 다음에 루리 딱 하면 그냥 스킬 이거 쓸 때마다 너는 이미 죽어있다 바로 가능. 네, 되게 쉽죠. 테오는 많은 분들이 작업을 해놨을 겁니다. 최소한 2초월 정도는 거의 해놨을 것 같고 어느 정도 중소과금, 소과금 이런 분들은 6초월까지도 해놨을 것 같아요. 루리 같은 경우는 2초월이라고 치면 30초 안쪽으로 1-1은 가능하다. 루리 떡상 2초월로 악몽 1분 안쪽 컷 8쫄작 기준으로 이게 가능하다는 거 지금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물론 스킬 강화나 이런 거를 해야 된다는 전제가 붙었지만 악몽 6이라는 거에 감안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 거죠. 스킬 강화 안 하고 그냥 악몽 1-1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루리가 혹시 명함이나 이렇게 있다면 조금 더 그에 맞게끔 활용을 하면 되고, 악몽 1-1은 추적자 세팅으로도 원활하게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일반 스테이지 15, 14 장친구 파밍 안하고 그냥 빠르게 클리어를 하려고 할 때, 그럴 때에는 뭐 노초월 이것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2초월로 악몽 6을 이렇게 빠르게 클리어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자, 여러분 직접 실험한 결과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루리 키우세요. 무조건입니다. 끝.